안녕하세요, 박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소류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다른 건 아니고요, 어제 바다 낚시를 갔다 왔는데 쭈꾸미 낚싯대로 배스를 해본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을 했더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쭈꾸미 낚싯대로는 배스를 못할까? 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쭈꾸미 낚싯대로, 이게 팁이 되게 이렇게 말랑말랑 하면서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예민한 녀석들의 얄팍한 입질도 잘 파악해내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배스 낚싯대로는 쭈꾸미를 해봤는데 쭈꾸미 낚싯대로는 배스를 해본 적이 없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쭈꾸미 낚싯대로도 배스 낚시가 편하게 낚시가 될지, 과연 오늘 요 쭈꾸미 낚싯대로 배스를 잡을 수 있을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 네, 일단은 지금 소류지에 물을 지금 빼고 있는 중인 듯해요. 물이 없어요. 원래 보시면 이만큼까지 차고 있었거든요. 저 나무 밑에까지, 밑둥까지 다 차 있었는데 엄청 빠졌어요. 왜 물을 뺐지? 지금 여기까지는, 핀도래까지는 쭈꾸미 채비입니다. 요렇게까지, 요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핀도래에 에기 하나, 뽕돌 하나 이렇게 껴가지고 바닥을 톡톡톡톡 읽어가면서 기다려주면 쭈꾸미가 딱 올라탑니다. 그러면 훅셋을 빡 하면 되죠. 그래서 비슷하게 지금 했습니다. 프리 지그라고 명명을 해야겠죠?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부르고요. 이 뭐 직하리그? 라고 하던가요? 이걸 보고 앞에 이렇게 뽕돌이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 근데 예전에 제가 배우기로는 free jig, free rig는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프리 지그는 요 지그 자체에 뽕돌이 이렇게, 원래 요 뒤에 이게 도래가 두 개가 있어서 이 뒷부분에 바늘이 달리는 거, 이게 프리 지그였거든요. 근데 요렇게 해도 프리 지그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합사 1호, 그리고 뽕돌은 4분의 1 뽕돌이고요. 그리고 바늘은 이게 3호 바늘이거든요.
3호 바늘에 3인치 스트레이트 웜입니다. 뭐 캐스팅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합사의 단점이요. 이 라인 텐션이 죽잖아요. 이렇게 죽었잖아요. 그럼 저기서 제가 물고 뭘 해도 이 손에 안 느껴져요. 이게 스피닝 쓰시는 분들 중에 처음에 이거 합사를 감아 놓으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분들은 이거 텐션을 잡고 있어야 이거 느껴집니다. 와, 진짜 이거 왜 안 하는지 <laughs> 알겠어요. 아니면 카본으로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라인을. <laughs> 모르겠어요. 이걸로 낚시 못할 것 같은데. 와, 이거 <laughs> 진짜 왜 안 하는지 아우, 팍 오네요. 그냥 사람들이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게 팁의 표현이 될 줄 알았거든요. 바닥이라든지 이런 게 읽히는 게. 근데 너무 뭐라 그래요, 너무 말랑말랑하니까 바닥이 그냥 느껴지지가 않아요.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오. 야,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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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laughs> 아, 지금 물었었는데, 아, 훅셋이 안 됐어요. 아우, 뭔가가 건드리기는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걸 쉽지 않네요. 라인을 카본으로 바꿨습니다. 8파운드 카본 라인으로 바꿨습니다. 합사라서 애들이 물어도 내가 못 느끼나 싶어가지고 지금 카본으로 바꿔봤거든요. 뭔가 텅 했어요 지금. 텅만 했는데 이게 확실히 카본으로 바꾸니까 느낌은 딱 와요. 그 카본 특유의 그 느낌, 이렇게 통통거리는 그 느낌은 바로바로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여기 팁에 팁에 표현이 되지는 않아요. 오늘 여기 물을 빼가지고 애들이 좀 예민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원래 지금 저런데 저렇게 들어가면서도 공격하는 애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다만 한 마리라도 그런 녀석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예 그런 게 없어요. 카이젤리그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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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오, 로드 휘는 거 봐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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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짠. 예. 잡기는 잡았어요. <laughs> 근데 감도는 솔직히 못 느꼈어요. 감이라는 것 자체는 없이 그냥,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돼 이거. 그냥 오면서 툭툭거리면서 한 게 아니고 그냥 팍 먹고 채버려 가지고, 팍 먹고 채니까 그냥 확 휘어져 버렸어요. 이게 무슨 뭐 이렇게 앞에 이렇게 토도독 토도독 하는 그런 걸 저는 한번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와우. 근데 제가 훅 세트을 따로 이렇게 크게 하지 않아도 일단 로드가 잔뜩 먹고 들어가 버리니까 그냥 자동빵으로 이렇게, 응? 훅 세트이 되는 것 같아요. 하긴 뭐 지그 헤드라서 훅 세트이 크게 필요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만한 녀석이 물어줬습니다. 와, 짜잔, 짠. 30, 33 나옵니다. 33. 쭈꾸미 낚싯대로도 배스 낚시가 가능은 합니다. 다만 제가 배스 낚싯대로 쭈꾸미 낚시를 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전용대가 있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거예요. 얘로는 바닥을 읽기도 되게 애매하고요. 그렇다고 얘로 뭐 이렇게 하드 베이트를 치기도 되게 애매한 움직임이에요. 혹시나 저처럼 아니 뭐 쭈꾸미 낚싯대 하나면은 뭐 배스 낚시도 할 수 있지 뭐 이러시면서 그냥 하나 가지고 배스 낚시도 하고 쭈꾸미 낚시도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라면 쭈꾸미는 쭈꾸미대로, 배스는 배스 낚싯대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쭈꾸미 낚싯대로 잡은 33cm짜리 배스입니다. 쫙! 네, 오늘은 바다 낚싯대 렉시마 챔프 LJ180P 라이트 지깅용 낚싯대입니다. 뭐 스펙은 루어 무게가 120g까지 쓸 수 있대요. 30g에서 120g인데 저는 지금 이거 32분의 1온스짜리 지그 헤드에 Swamp Crawler를 가지고 <laughs> 배스 낚시를 했습니다. 배스를 주로 노려가지고 낚시하기에는 무리가 살짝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들고 다니면서 아 나는 배스 낚시 할 거야 이러신 분들은 <laughs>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정말 바다 낚시는 가고 싶은데 바다 장비밖에 없는데 아 집 앞에 저수지는 있고 그러신 분들은 가서 낚시하셔도 충분히 고기를 낚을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쭈꾸미 낚싯대는 쭈꾸미 낚시할 때만 쓰고요. 배스 낚시는 배스 낚싯대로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필드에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물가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